안녕하세요. 8월 8일 날마다주께로 큐티 가이드입니다. 함께 나눌 본문은 로마서 2장 12절부터 16절까지 본문입니다. 내용 관찰부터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1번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어떻게 됩니까? 12절 무릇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또한 율법 없이 망하고 무릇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느니라. 율법이 없이 범죄한 자라고 이야기하는 이 표현은요, 유대인들이 아니라 이방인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유대인과 같은 율법을 모른다고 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해갈 수 있느냐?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성경은 뭐라고 망합니까? 그들이 율법 없음으로 말미암아 망하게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망한다라고 하는 이 단어는 멸망하다, 파괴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순히 그들이 육체적으로 죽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멸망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12절에는 이 이방인과 유대인들을 대조적으로 다루면서 결국에는 그 하나님의 심판의 보편성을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13절을 읽어보면요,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지금 이 율법에 반응하는 두 가지 태도를 대조적으로 설명하고 있는데, 듣는 자, 행하는 자, 이 두 가지입니다. 즉 율법에 대해서 듣고 배워서 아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어쩌면 대부분의 유대인들은 다 그럴 것 같습니다. 어려서부터 율법을 들었고요, 배웠고 그들은 이 율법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지식적인 앎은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 하심을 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반대로 율법을 행할 때에, 즉 그들이 알고 있는 그 율법에 순종하고 율법을 반응하고 율법을 실천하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 하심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세 번째입니다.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여기서 본성이라고 하는 것은 율법의 가르침이 없이, 즉 자기 스스로 가지고 있는 자연적 특성입니다.
즉 율법이 어느 정도 이들 가운데에 가능하다는 거예요. 왜 가능합니까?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으심 받은 존재이기 때문이에요. 즉 하나님의 성품이, 하나님의 본성이 인간에게 충분히 반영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즉 하나님이 주신 마음, 그것이 15절에는 구체적으로 양심이 증거가 돼요. 즉 우리 안에 있는 선한 마음과 착한 마음이 분명하게 선악을 구분할 수 있게 하더라는 거예요. 죄가 들어오면 착한 마음이 끊임없이 <laughs> 충돌하며 내적인 갈등을 일으켜서 일정 부분 율법의 행위들을 지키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한 가지만 더 같이 살펴볼까요? 5번, 나는 말씀을 듣는 사람입니까? 말씀을 행하는 사람입니까? 지금 내가 지킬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실천합시다. 여러분, 바울은 지금 심판의 날이 다가오고 있을 그때에 우리의 모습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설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를 다니면서도 수많은 설교를 듣고 수많은 말씀을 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행동과 삶에 있어서 말씀의 행함이 없다라면, 말씀의 실천이 나타나지 않는다라면, 여러분, 그것은 어쩌면 율법이 없이 그냥 이방인들과 같이 양심에 머물러 살아가는 사람들과 별반 다르지 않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말씀에 행하는 자가 되길 원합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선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말씀 앞에서 내 삶을 비추고 내 삶을 들여다봐야 됩니다. 내가 이 말씀을 가지고 어떻게 행할 수 있지? 어떻게 순종할 수 있지? 이 말씀을 어떻게 실천해 가야 될까 고민해야 됩니다. 그리고 아주 작은 것, 실천적이고 구체적이고 현실 가능한 그 부분 가운데에 그 말씀을 대입하고 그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말씀을 순종하고 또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여러분, 말씀을 듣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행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를 돌아보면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 가운데 내가 무엇을 행하고 살아야 되는지, 말씀을 내가 어떻게 행하고 살아야 되는지를 함께 또 기도하고 생각해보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